지나가다가 무슨 유적지 같은 게 있어서 와봤어요. 문숙공 윤관장군? 묘인가 봐요. 오잉? 앞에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식당들도 있어요. 엄청 큰데요? 나라에 얼마나 충성을 하고 이랬으면 이런 묘를 지어주냐, 나라에서. 진짜 산세가 엄청나요. 완전 왕가의 무덤같이 뭔가 정비도 엄청 잘 되어 있고 윤관 장군님께서 엄청 대단한 일을 하신 것 같아요. 파평 윤씨가 엄청 뭔가 대단한 가문인가 봐요, 여러분. 엄청나죠? 와, 와, 이렇게 묘지 위에서 보이는 뷰입니다. 무덤에서 이렇게 파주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여요. 엄청나네요. 이분의 세력이 엄청났었나 봐요. 문관 출신이었다고 봤는데, 그죠, 여러분? 이게 그냥 사당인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집에서만 살아도 엄청 부자였을 듯? 그죠? 여기는 제를 올릴 때 사람들이 지내는 그런 곳이든지 아니면 위패 모시는 공간인가? 그죠? 아래쪽에 이렇게 있고 묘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꽃밭도 있고 엄청 큰 아름드리 나무도 있어요.
여기가 서 있어. 형 안 서 있는데 여기서 잠깐 서 있어. 나 더워서 그래.
두 판째. 내 사랑 생새우. 새우 무덤. 거침없이 뜯는 그의 손길. 도망가? 아! 대추고를 만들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채로 하다가 제 연약한 팔이 떨어질 것 같아서 너무 편하게 시켰어요. 그런데 채가 지금 구멍이 날 것 같아요. 대추를 이렇게 취사로 찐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걸르고 옆에서 생강하고 당귀하고 넣어가지고 끓였거든요. 이렇게 뽀얀 물이 나오네요. 이거랑 또 섞어가지고 한번 쫙 끓여서 대추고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거는 갈비탕 양념이나 음식 기본 양념, 그리고 차로 해서 마셔도 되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대추고 이거 너무 아깝다요? 이것도 버리는 거 아닐 텐데, 그죠? 이렇게 새로운 대추고를 만들고 있어요. 김밥같이 섬세한 거는 못하니까 이런 힘쓰는 작업이라도 해야죠. <laughs> 정성, 정성, 정성! 안 먹고 자려고 했는데 지금 8시이긴 하거든요. 우동 호다닥 끓여가지고 저녁 먹고 자보려고 합니다.
육수에 문어를 넣어가지고 문어 육수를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문어가 22,000원 정도 3마리 나왔는데 너무 크네요. 꽤 크네요. 너무는 아니고 크면 좋죠 뭐. 작은 용량의 컵이 있는데 이 큰 컵을 쓰는 이유는 뭐야?
그냥 눈에 보이는 게 저거밖에 없어.
아니 파우더 가루를 다 붓고 나서 그걸 부으면 되는데 왜 이래?
아니, direction 읽었다고 내가 지금 이거 먼저 하래잖아. 씨. 나 진짜 귀찮게 정말. 에휴, 잠깐만.
아니 왜 나 해달라고 했는데 오빠 입 닦은 거를 되게 아쉬워해.
아, 먹으니까 그렇지.
<laughs> 안 드셔도 돼요.
아, 먹을 거야. 자기 한 장 먹고 내가 네 장 먹고.
<laughs>
아, 진짜 귀찮게 정말.
우리 여보의 호떡 제조 영상. 이제 그 비닐장갑 끼고 조물조물해. 그래야 돼.
아, 주걱으로 하래잖아.
손에 온기로 이걸 녹여야 돼. 주걱으로 하라고 하고 나서 아, 그 경험치를 모르나?
네, 저 direction대로 할 거라고 시키는.
우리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아, 눌러 그래.
<laughs> 아니 오빠 180을 넣은 거 맞아?
<laughs> 준비돼 있다고 이제. 맞아.
180 넣은 거 넣지 마. 그냥 그 주걱 저거 뭐야 비닐장갑 끼고 주물주물해.
주걱
그럼 뭉쳐져 오빠. 물 정량으로 넣어야 돼.
아, 진짜 귀찮게.
남자는 아니 여자는 남자를 귀찮게 하네.
뭔가에 냄새가 나지 않냐?
<laughs> 아니 그 장갑 왜 끼는 거야 자꾸? 아니 그냥 비닐 장갑으로 해도 돼. 장갑을 낀 손이 섹시하구려. 그래. 그렇게 뭉쳐야 된다고 오빠. 물이 딱 180g이 정량이라서 물 더 넣으면은 완전 호떡이 안 돼. 이제 좀 호떡 적응할 만 됐잖아. 호떡 달인이지 뭐.
진짜.
그렇잖아?
야, 호떡집에는 이게 찐득찐득 하던데.
이걸 부풀어 놓는 거야, 이스트로. 그래서 부풀어가지고. 바로 먹는 게 아니야. <laughs>
에이씨, 인간아.
헤드뱅잉 장난인데? <laughs> 아니, 왜 굳이 이 장갑을 했는지 난 지금도 이해가 안 돼. 그냥 비닐 장갑 해가지고 위에 덮어놓으면 돼. 됐어, 이제 오빠 그 장갑 벗어가지고 위에 덮어놓으면 얘가 알아서 부풀어. 응.
진짜.
살짝 이렇게 덮어놓으면 부푸는 거야.
아, 이거 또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비닐로 하라고 했잖아. <laughs>
따라하지 마, 씨. 이면아. 재밌냐?
어, 완전 재밌는데?
야, 뭐, 덮어달라는 게 없었는데? 야, 몰라.
집호떡, 집반죽. 오, 치밀하게 이미 해놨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부풀지? 이스트가?
코스트코를 갔다 왔어요. 코스트코에 이 회덮밥이 엄청 맛있다고 해가지고 궁금해서 사와봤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연어랑 찐새우랑 날치알, 참기름 이런 식으로 막 초장 들어간 회덮밥이 아니라 그냥 좀 슴슴한 회덮밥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코스트코 연어랑 새우 회덮밥 이렇게 덜어왔고요. 구성품이 이렇게 와사비하고 간장 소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비벼가지고 먹고 루틴 영양제 먹고 이렇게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진짜 엄청 많이 추워졌어요. 방금 남편 회사 데려다주고 집에 와가지고 난하고 카레해서 아침밥 대충 먹고 코스트코 가가지고 장 보고 또 오늘 집안일 할 게 되게 많습니다. 갑자기 난이 먹고 싶어가지고 난을 사고 카레를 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있을지. 난이 맛있네요. 이번에 시험관 9개나 나왔는데 수정이 3일 배아로 2개밖에 안 됐어요. 너무 좀 처참한 결과여가지고 좀 벙쪘는데 어쩔 수 없죠. 근데 보니까 최근에 제가 엄청 즐겨보던 약간 유튜버들이 다 자연임신을 했더라고요. 시험관 준비 열심히 하시다가. 그래서 너무 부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자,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리지 님께서 주시는 건데요. 뭘까요? 리지님은 black and white 인테리어를 지금 고수하고 계시고요. 네, 오, 네. 와인잔이고, 오, 너무 예쁘다. 와인잔 대박. 와인잔입니다. 네. 짜잔. 동그래서 너무 예쁘네요. 짠. 그 다음에 저 진짜 와인 마시고 싶었는데 와인이 이거 찰란? 찰란도 술 잘 마셔요? 안 마셔요? <laughs> 오, 바도. 네, 캘리포니아 와인입니다. 너무 좋은데요? 레드? 레드 와인? 레드 와인 아니에요? 여기에 또 뭔가가 있어요. 헉, 대박! Sweet 와인. 미니어처인 것 같아요. 이거가 유기농 프리미엄 강아지 와인이래요. 이거 치즈 줘야겠다. <laughs> 치즈 선물. Sweet 와인. 강아지 치즈 오늘 좀 취하겠는데? 자, 이거는 우리 캐스님 네 것이고요. 여기 이렇게 수풀 제품 이렇게 있습니다. 보트볼 있고요. Cloth인가? 케이스인가? 그죠? 아, cloth다. Table cloth. 예? 저 진짜 그릇하고 컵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오늘 역시 오직 우리 FTC 멤버들 센스 끝장. 헉, 너무 예쁘다. 짜잔. 너무 오묘해요. 그죠? 반반. 여기다 카레 이렇게 놓고 여기다 밥 이렇게 놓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감사합니다. 짠.